안녕하세요. 고동진 목사입니다. 논현교회 성서대학 신약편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일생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나서 애굽으로 피난을 가시죠. 그리고 나사렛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도표 중에 하나이죠. 예수님의 생애를 이렇게 나누어 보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공생애 전에 그 사건과 그리고 공생애 사건, 그리고 나중에 부활 후의 사건으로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공생애 전, 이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피난, 그리고 나사렛에서의 성장, 우리가 이렇게 공생애 전에 예수님의 일생을 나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생애를 갖다가 총 네 부분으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나눠보게 되냐면은 공생애 준비 단계가 있고, 공생애 1년차가 있고, 공생애 2년차가 있고, 공생애 3년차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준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유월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공생애 준비 단계에서 있는 그 일들을, 특히 유대 지역에서의 세례식과 그리고 또 제자들을 만나는 것, 갈릴리 지역에서의 가나 혼인잔치와 가버나움에서 지냈던 그 시간을 공생애 준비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그 기점, 바로 유월절을 기점으로 공생애 1년, 공생애 2년, 공생애 3년으로 이렇게 구분짓게 되죠. 이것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유월절 그 절기에 따라서 내려갈 것이라고 기준점을 삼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공생애 전, 우리가 지난 시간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을 보았지요. 예수님의 탄생, 성경 말씀에서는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을 제외한 마태, 누가, 요한복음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세 복음서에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대하고 기다리던 메시아임을 밝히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마태복음에서는 이사야 선지자, 그리고 구약의 예언자들이 이야기했던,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바로 그 약속의 성취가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예수님이 탄생하십니다. 그 탄생의 일화 가운데 많은 일화들이 있었죠. 바로 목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물론 예수님 탄생 전에 마리아에게 나타나 수태고지를 하고, 그리고 요셉에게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말씀 그대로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호적을 하러 베들레헴으로 내려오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 가운데 예수님이 탄생을 하십니다. 그리고 탄생을 하고 나서 제일 먼저 축하하러 달려온 사람들이 누구지요? 바로 목자들, 광야에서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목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목자 하면은 우리는 이 목가적인 상황에서 참 낭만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목자들 가장 천대받는 직업 가운데 하나였음을 기억하시면서 성경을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목자들 왜 가장 천대받습니까? 양 무리를, 그 양들을, 염소들을 들에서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그 양들을, 염소들을 잘 길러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일들을 너무나도 많이 합니다. 특히 안식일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은 이 목자들을 가리켜 거룩하지 못하고 부정한 사람들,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천대시했던 것이 사실이죠. 그런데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분을, 이 세상의 구원자로 오신 분을 누가 제일 먼저 찬양을 하고 경배를 합니까? 사람들에게 제일 무시를 받고 멸시를 받았던 그들이 먼저 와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것을 주님 앞에 바치며 예배를 드렸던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가진 자들이 아니고 넉넉한 사람들이 아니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독교는 그렇게 시작을 했고 기독교는 그들의 헌신을 통해 자라갔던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정결 예식을 치르고 나서 또 동방박사가 방문을 하죠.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동방박사가 방문하고 나서 이제 예수님의 고난의 여정이 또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태어나시는 것 자체부터가 고난의 여정 가운데 태어나셨지만은 이 동방박사의 일을 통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애굽으로 피신 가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애굽으로 피신 가시는 일, 헤롯이 자기의 권력에 심취해 있고 남을 그렇게 의심하였던 그 헤롯 대왕, 권력을 탐한다고 오해를 해서 자기의 많은 자녀들까지도 죽였던 그 헤롯 대왕이 베들레헴의 유대 땅에 왕으로 나신 이가 있다라는 소식을 듣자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유아 학살을 하게 되죠. 천사가 나타나 애굽으로 피신 가라 라고 해서 애굽으로 피신을 가게 되는 것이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방박사가 찾아옵니다. 동방박사가 찾아와서 주님 앞에 드린 예물이 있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예물을 드린 것 때문에 우리는 동방박사가 3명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찬양을 했던 것을 기억하죠. 그런데 동방박사가 찾아왔을 때 온 성이 소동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동방박사가 3명이 아니다, 3명 그 이상 최소 12명의 동방박사가 대단히 상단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을 방문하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방박사가 3사람이라는 것은 그냥 상징적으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갖고 왔기 때문에 세 사람이 예물을 하나씩 갖고 왔다라고 해서 오해되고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읽으시면서 동방박사가 찾아왔다라는 그 이야기를 보시면은 동방박사가 페르시아 지역에서부터 대단히 사절단을 이끌고 찾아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왜 예물, 동방박사가 바친 예물을 이야기할까요? 그 전에 먼저 성경 구절 한 구절 보겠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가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가셨나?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죠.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바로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애굽으로 내려 보내셨다는 거죠. 애굽으로 내려가십니다. 이 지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죠. 헤롯이 아이들을 죽인다는 그 흉흉한 소문을 듣고 급하게 밤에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급하게 내려가는데 여러분들 애굽으로 피신하며 내려갈 때 어떠한 것들을 가지고 갈까요? 갑자기 내려가는데 무엇으로 이 애굽에서 헤롯이 죽을 때까지 버텼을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이 무엇일까? 말씀을 읽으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로 동방박사가 가지고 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황금은 예나 지금이나 귀한 금속으로 여겨지는, 값어치 있는 금속으로 여겨지는 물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향, 바로 굉장히 값진 향품입니다. 이 유향, 어디서나 그 당시 애굽에서 굉장히 특산품으로, 이 중동의 특산품으로 여겨지는 그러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몰약, 애굽에서 시체를 어떻게 처리하죠? 미라 처리를 합니다. 몰약은 이 시체를 처리하는데, 미라를 만드는데 필수 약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애굽으로 가셨다. 그리고 그곳에서 생활하셨다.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인도하심을 따라 움직이셨다는 거죠. 이제 예수님께서 애굽에서 돌아오십니다. 헤롯이 죽기까지 기다리시다가 이제 애굽에서 유대 땅으로 돌아오십니다. 그런데 유대 땅으로 돌아오는 길에 소식을 듣습니다. 헤롯이 죽었는데 헤롯 못지않는 공포 정치를 행하는 아켈라오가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십니까? 맨 처음 내려왔던 그 갈릴리 지역으로 다시 올라가시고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머무르시게 되지요. 자, 그 말씀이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나사렛 지역에서 생활하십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소년기죠. 자, 12세에 성전에 올라간 기록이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2세 때 성전에 올라가셨다.
이 소년기는 누가복음의 기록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이 소년기 때 예수님께서 성전을 올라가시죠. 12살, 유대인들은 대개 12살에서 13살이 넘어가는 그 해 성인식을 치릅니다. 이 성전에 올라갔다는 것은 성인 예식을 치르기 위해 올라가셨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시고 그곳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일이 일어납니다. 절기를 지키고 나서 부모님들이 돌아오는데 예수님만 성전에 남아 성서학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부모님들이 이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찾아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오시죠. 그리고 그곳에서 성서학자들과 율법학자들과 이야기 나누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만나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장 49절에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떠셨습니까? 누가의 기록을 통해서 보면은 나사렛에서 예수님은 지혜롭게 성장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다라는 것을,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계셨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누가복음 2장 49절의 말씀을 통해서 부모들도 다시 한번 확인하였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소년 시절을 보내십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 유년 시절, 소년 시절을 보내면서 지혜가 충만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러한 모습으로 자라나십니다. 이 소년기를 보내시면서 이제 메시아이심을 알고 계시고 당신의 때를 준비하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짧은 글이지만은 잠깐이나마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시간에 예수님의 공생애 준비 단계를, 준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공생애를 준비하셨고 또 공생애를 살아가셨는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